대화면 스마트폰을 운전 중 안전하게 거치할 방법을 찾고 계십니까? 갤럭시 Z폴드 차량용 거치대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대화면 스마트폰 사용자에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속 무선 충전 기능과 자동 센서 작동으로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하며 송풍구에 손쉽게 장착할 수 있습니다. 헤드 회전과 각도 조절이 가능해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편리함을 더합니다. 사용자 후기를 보면 EV6 차량에 Z폴드 5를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으며 탈부착이 용이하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특히 자동 센서 덕분에 핸드폰이 흔들리지 않아 운전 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갤럭시 Z폴드 차량용 거치대를 사용해보시면 운전의 새로운 편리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원클릭으로 새로운 세상을 펼쳐보세요. 차량에서 큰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안전하게 거치하는 일이 어렵진 않으셨나요? 갤럭시 Z폴드 차량용 거치대를 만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이 제품은 자동 센서 기능을 탑재하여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고정할 수 있으며 원하는 방향으로의 회전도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덕분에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더욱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죠. 사용자 후기를 살펴보면 폴드 6에서도 문제없이 충전이 잘 되고 송풍구에 안정적으로 거치된다는 점이 특히 편리하다고 합니다. 더불어 15W 고속 무선 충전 기능과 버튼 클릭만으로도 가능한 90도 회전 기능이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 이 혁신적인 거치대와 함께 이제 안전하고 편안한 운전을 경험해보세요. 갤럭시 Z폴드 차량에서도 완벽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차 안에서 갤럭시 Z폴드를 안전하게 사용하고 싶으셨나요? 이제 그 고민을 덜어드립니다. 바로 갤럭시 Z폴드 차량용 거치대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대시보드나 유리에 견고하게 부착할 수 있으며 자유자재로 각도와 회전을 조절하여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는 설치가 간편하고 강력한 흡착판 덕분에 운전 중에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360도 회전과 상하좌우 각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시야 확보가 가능하여 더욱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지금 갤럭시 Z폴드 차량용 거치대를 구매하시고 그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